안녕하세요. 파산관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케이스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일 파산 선고를 받은 사십팔 년생 채무자 케이스입니다. 사십팔 년생이니까 이때 만 칠십이 세입니다. 면책됐고요. 파산은 폐지됐습니다. 채권자에는 없었고요. 주거 이력은 성북구에 있는 아들 소유 집에서 쭉 사신 것 같습니다. 십이 년에서 십사 년 사이에 수제요리 전문 주점, 자영업이죠. 음식점. 그 다음에 이제 이때 폐업을 하고 이때 쭉 뭐 홀서빙이라든가 아들 운영 호프집에서 종업원으로 근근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배우자가 이천십 년에 돌아가셔서요. 겨-, 생계 위주의 경제활동을 시작했는데 신청인이 그동안 모은 돈과 신용부동산의 보증서를 받아 대출받은 돈으로 음식점을 차린 거죠. 아까 요 수제요리 전문점. 근데 장사가 잘 안 돼서 서울회생법원에 개인회생 신청을 신청하였는데 변제금을 성실하게 납부를 하다가 결국 이제 뭐 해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폐지되고 코로나까지 덮쳐서 파산에 이르게 된 사연입니다. 아들 둘 있고요. 연세도 많으시죠. 칠십이 세입니다. 빚은 육천삼백구십사만 원. 부모의 상속재산은 없고요. 배우자의 상속, 재산 상속은, 음, 배우자가 이천십 년 팔월 팔일 날 돌아가셨어요. 근데 성북구 주택은 아들이 상속 협의분할로 취득을 했습니다. 자, 근데 협의분할로 취득했다 그래서 무조건 사행위가 되는 건 아니고요. 이천십 년경에 이 사람이 채무자가 채무 초과 내지 지급불능 상태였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분이 채무 초과 경제적 파탄에 이르게 된 시점은 언제냐면 보시면은 이천십삼 년 이후에 채무가 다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이천십 년엔 사실은 빚이 거의 없었을 거예요. 이천십 년엔 뭐 추측해 보면 남편분이 이제 돌아가셨지만 남편분이 조금 뭐 생활비로 좀 적립해 놓은 현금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집은 아들한테 물려주고 거기서 살면서 특별하게 이제 생활비라든가 이런 게 없으니까 빚은 없을 수도 있죠. 근데 이분이 이제 뭐 마냥 돈 까먹고 살 수가 없잖아요. 벌어야 되니까 이천십삼 년에 이제 대출을 받은 거죠. 돈을 긁어 모으고 기존에 있는 돈 꼬라박아서 수제 음식, 요 수제 요리 음식점을 차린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또 이 채무가 이때 발생했다 그래서 무조건 이때가 또 채무 초과 시기는 아니죠. 어느 정도 이제 근데 이제 대부분 자산이 없는 사람은 발생 시기가 채무 초과인 상태가 대부분이죠. 근데 자산이 많은 사람은 이제 비교해 봐야 되고요. 결국은 이천십, 명백하게 채무 최초가 발생한 시점이 이천십삼 년 팔월, 팔월이기 때문에 이 최소한 이천십삼 년 이전에는 채무 초과 상태라고 보기에는 어렵죠. 일부 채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서 이 사안에서는 협의분할로 부인 대상도 아니고요. 아울러 십 년이 경과했습니다. 그렇죠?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이 십 년이거든요. 지금 근데 이 파산 선고는 언제입니까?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죠. 뭐 그 점도 저 신청 대리인이 염두에 두고 들어올 수도 있죠. 십 년 딱 지나고 하자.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부인권 행사도 불가능하고요. 뭐 넘어간 사안입니다. 감사합니다.